맡은 실버 디렉터 안기순입니다. 네. 제가 소개를 잘못했네요. 저 너무 여기 아까 안 오신 거에 대해서 당황해가지고 거꾸로 막 가고 있네요. 오늘 요즘에 날씨 너무 좋죠? 네, 황사 뭐 이런 미세먼지가 좀 있긴 한데 밖에 활동하시기에는 그래도 좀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사업 잘 되시죠? 어유, 잘 되시고. 다들 밝으신데요. 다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지금 휴가철 가기 전까지 정말 그야말로 빡세게 사업 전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 공백기처럼 약간 휴가철 다가오면 한두 달이 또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전달하기에 너무 좋으니까 네, 명랑하게 사업 전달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거의 한 제가 볼 때는 80% 이상이 여성분들인 것 같아요. 저도 여자잖아요. 저는 이 사업을 우연한 기회에 시작을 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남편이 부업으로 시작을 했는데 사업 진행을 안 하고 있어서 제품을 열심히 먹고 있었거든요. 거의 이제 유지에 저희 유지 포인트가 3BC 유지하려면 40만 원 정도 먹고 있잖아요. 근데 제품이 워낙 좋으니까 한 번도 빼먹지 않고 사업 진행을 시작한 지 6개월 이상 될 때부터 계속 제가 먹었어요. 다이어트하고 아이 아토피, 열감기 이런 것들 좋아지기 위해서라도 제품을 꾸준히 섭취했어요. 그래서 제품력을 너무 잘 알았고 그 시점에서 이제 저희 아이가 이제 그 전부터 엄마는 왜 일을 안 하나요? 이런 이렇게 거의 떠밀려 가듯이 해서 엄마도 뭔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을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에 이것저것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아이 키우면서 시간적으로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일은 영업이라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10년 동안 정말 밖에 나가서 누군가를 만나지 않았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가서 한 서너 명의 친구들과 점심을 먹고 두세 시간 내에 집에 오는 것 외에는 바깥 외출을 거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맥 형성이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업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 그리고 말주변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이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생각했고, 그래도 계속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찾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유사나를 만났는데 제품이 일단 제가 먹고 경험해봤기 때문에 너무 좋아서 오케이. 근데 이제 보상은 제가 한 두세 번 들었을 때까지는 이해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냥 슈퍼에서 1,000원 주면 100원짜리 사면 900원 거슬러주는 정도의 계산력을 가졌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는 일반 계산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보상이 좀 어렵게 느껴졌어요. 평범한 저로서는. 그런데 꾸준하게 한 4주 정도 이렇게 교육을 이런 시스템이 나왔거든요. 나오면서 아, 이런 거구나, 아, 회사 좋구나, 보상은 이런 거구나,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들으니까 아, 정말 이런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3개월 정도 딱 진행을 하니까 저희가 먹는 만큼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 평범한 사람이었잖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조금 한 주에 어쩔 때는 최소 주급 한 3만 원 정도 나오잖아요. 3만 원도 나오고 어떨 때는 조금 더 쌓여있다가 그 다음 주에 한 12만 원씩 나오고 막 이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사업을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 있으신 리더님 중에 정말 폭풍성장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두 아이를 키우면서 딱 그 시간에 일을 했어요. 2년 동안은. 아침 9시에서 10시 정도 사이에서부터 아이가 6시 안에는 집에 오니까 6시 안에 집에 무조건 퇴근한다.
이 생각으로 했어요. 그런데 되게 굉장히 빠르게 성과를 내신 분들을 보면은 밤낮 없이, 그런데 이제 그 밤낮이 그야말로 3교대, 2교대 공장을 다니는 것처럼 죽어라 계속 뭔가를 하는 건 아니고 효율적으로 하시는 건데 정말 시간 구애 없이 열심히 하시니까 1년 안에 골드도 되고 2년 안에 루비도 되고 금액으로 치면 2천만 원, 3천만 원 수입자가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가능성이 저는 되게 많이 보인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네트워크를 간다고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유사나의 제품, 보상이 뭔가 탁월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분들이 노력한 만큼 가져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오늘 이 사업 제품, 보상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진행을 꾸준하게 하신다면 모든 분들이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회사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제품이나 보상에 관해서는 정말 빠르고 제품에 관해서는 정말 많이 아시고 정말 전달하시면서 노하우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아시는 분, 그리고 보상은 정말 빠르게 성장하신 분들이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호스트를 볼 때는 항상 부탁을 드리거든요. 정말 멋진 분들로 제가 소개를 해줄 수 있도록 좀 포진을 좀 잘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정말 멋진 분들로만 구성을 했어요. 또 2시 이후에까지 더 멋지게 준비를 했으니까 이 자리에서 오늘 세 가지를 다 확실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이 스타트 되는 날이니까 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회사예요. 유사나 헬스사이언스에 대한 내용이고요. 저는 이제 그 회사를 소개시키기 전에 이 많은 단어들 중에서 상상되는 것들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런 글자 속에서 뭐가 상상이 되세요? 라이프스타일?
갖고 싶은 거 많다.
네, 갖고 싶은 거 많아요. 네, 그렇죠. 저는 이게 제가 삶이 찌들었나? 좀 부정적인 단어라고 생각하는 게 70%가 되는 거예요. 노후, 직장, 고용 이런 것만 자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준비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긍정적인 한 분이 하는 말을 듣고 정말 그래서 그렇지, 난 노후 걱정 없지. 유사나 하니까 고용 불안은 왜? 내가 하면 되는데 이런 거 요가 돈 벌어서 실컷 하지 뭐 10번 끊어서 5번 가면 어때? 내가 하고 싶은 때 할 수 있는 시간적 경제적 여유가 생겨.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저렇게 여유가 다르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걸 함축해 봤더니 돈, 또 건강, 시간 이것들이 또 다 같이 융합이 됐을 때 아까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만족할 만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속해 네. 제가 이제부터 유사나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유사나는 nutrition 제품과 스킨케어 제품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삶과 경제적인 부를 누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화면은 이제 유사나가 지금 올해는 25주년이죠. 네, 20주년 때 미국 컨벤션에서 유사나 헬스사이언스 자체에서 참여하신 모든 distributor에게 아이패드를 공짜로 선물해주는 장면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그쵸, 저런 환호가 여기 나오죠.
아, 기대도 안 하고 갔는데 저런 장면, 정말 나한테 아이패드면은 금액으로 쳐도 100만 원 상당이잖아요. 그쵸? 참여하는 거에 대해 의도 있지만 저런 선물 받았다는 게 얼마나 환호해요. 근데 이제 반면으로 회사에서 이윤을 생각한다면 저걸 줄 수 있을까요? 아니거든요. 정말 회사가 뭔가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뭔가 계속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설명을 드리고 좀 싶네요. 그 정도로 회사가 좀 직원이, 그러니까 일하는 분들에 대해서 배려를 좀 많이 하는 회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드릴게요. 이게 잘 안 넘어가거든요. 아, 됐어요. 이게 머리 하얀 이분 멋지시죠? 아마 유사나를 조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참 멋진 분이야 그러지만 오늘 처음 아마 오셨던 분들은 이분 뭐지? 뭐 이러실 수 있어요. 이 할아버지 뭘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분은 미생물학 면역학 박사이자 유사나의 명예 창립자분이세요. 이분이 유사나를 창립을 하신 거고요. 이분의 이런 이념으로 창립을 하셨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이 고통과 질병 없이 평생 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기를 소망하는 그런 바람에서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를 만드셨고요. 네, 정말 이분의 철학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유사나는 잠시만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유사나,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아마 이게 단어가 그냥 표준적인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이게 만들어진 합성어예요. 유는 그리스어로 진실이란 뜻이고 사나는 라틴어로 건강이라는 뜻을 가진 회사입니다. 네, 진정한 건강과 진정한 부를 추구하는 회사이고요. 1974년에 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이 마이런 앤치 박사님께서 전염병을 진단하는 의약품을 개발하는 걸연구소를 통해서 유사나 헬스사이언스를 1992년에 설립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설립하신 데는 또 배경이 있어요. 이분이 여기서 열심히 연구를 하시는 그 동안에도 본인의 가족 건강을 책임지지 못하셨던 거예요. 형이라든가 부모님이 만성퇴행성 질환으로 돌아가시는 걸 보다 보니까 아, 이제 병이 이미 발병을 하고 진단을 하는 건 이미 늦는구나. 예방을 해야겠다는 차원에서 예방의학 쪽으로 가시다 생각하시다 보니까 비타민을 개발을 하셨고 비타민의 유통을 한 방법으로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를 설립을 하셨던 거고요. 여기 미국 유타주라고 적혀있는 요거는요. 미국에서 가장 청정한 지역, 우리나라 하면은 뭐 어디로 꼽을 수 있을까요? 강원도쯤 되려나? 네, 강원도, 뭐 제주도, 뭐 이렇게 산골 막 이렇게 오염되지 않은 공간 있죠. 그런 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에서도 가장 청정한 지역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유사나뿐만 아니고 N사, 뭐 A사, M사 이렇게 정말 유명한, 유사나보다 이름으로 치면 정말 더 유명한 회사들이 다 여기 밀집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의 그런 아까 세포 면역학에서 정말 최고를 지향하는 이분이 이걸 통해서 이분이 최고를 입증을 받으신 것 같아요. 마이런 웨츠 박사님께서 알버트 아인슈타인 생명과학 부분을 수상을 하셨습니다. 아마 이 상을 수상하셨다는 것 자체가 이 분야에서 최고의 권위자라는 것을 아마 입증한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건강기능식품 네트워크 회사를 설립하신 이런 분들 중에는 최초라고 보시고 앞으로도 아마 이런 상을 그쪽 분야에서는 받는 분이 없으실 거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사나는 20개국에서 글로벌 사업을 펼칠 수 있는데요. 20개국에 진출을 한다는 거는 이제 타 회사 같은 경우는 80여 개국 이상 진출되어 있는 회사를 생각할 때는 굉장히 폭이 좀 좁다고 생각하시면 하실 수 있는데, 이제 반대로 생각하시면 훨씬 더 많은 나라에 그러니까 진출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더 많은 나라에 아직 진출하지 않았으니까 더 많은 지인들을, 그쪽 지인들을 이미 이제 자기가 사업 전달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사업 구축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미국이 뉴욕 증권거래소 포함해서 3대 증권거래소가 큰 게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여기가 가장 크고 믿음직스러운 회사라고, 상장, 네, 거래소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유사나 헬스사이언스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몇 안 되는 대기업들이 여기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 다 상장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회사 제일 큰데 한번 말씀해 보세요. 삼성. 네, 삼성 당연히 돼 있겠죠. 그렇죠? 또 어디 있을까요? 포스코, 그렇죠? 네, 여기 두 분밖에 말씀 안 하셨어요. 포스코는 상장이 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삼성 같은 경우는 여기 상장이 안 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빚이 많아서. 네. 뭔가 이제, 네, 딩동댕, 뭔가 부채라든가 기업이 튼튼하지 않거나 투명하지 않으면 이곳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1등 기업이지만 뭔가 규모는 크지만 뭔가 내실이 바르지 않은 회사들은 여기에 좀 상장이 되기 어렵다는 걸 좀 입증하는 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사나는 우리나라로 치면 아마 중소기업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상장이 돼 있다는 것은 제품이나 회사나 기술력, 직원관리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기 때문에 여기 상장이 되었다고 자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더 헬시홈이라고 해서 여기 마이런 웨치 박사님과 그의 아들 데이브 웨치께서 같이 공저한 저서가 또 뉴욕타임즈에서 베스트셀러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유사나가 상을 너무 많이 받는 걸로 사업자들끼리 유명한데 우리가 밖에서 얘기를 못하고 있잖아요. 왜냐, 어느 거 하나 콕 집어서 말할 게 없어. 다 좋은 상이거든요. 너무 좋은 상을 받다 보니까 우리 머릿속에는 근데 자랑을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랑 좀 하자. 우리도 자랑 좀 많이 해서 모든 네트워크하는 분들에게도 유사나의 입지를 더 굳건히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도 또 상을 6개를 또 추가했잖아요. 무슨 상인지 아세요?
네, Best of States상 아마 네트워크 회사 중에 그 이력이 짧잖아요. 짧은 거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은 상을 탄 걸로 유명한 걸로 이제는 아마 그쪽 분야에서도 아마 알 거예요. 그 6개 분야가 거의 몇 년 연속, 2003년부터 거의 연속으로 계속 타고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믿을 수 있는 회사라는 거죠. 그 분야가 제품 이게 한 가지만이 아니거든요. 제품이나 회사, 기술력, 뭐 화장품 모든 분야에서 다 타고 있다 보니까 네, 저희가 너무 신뢰가 더욱더 가는 회사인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하나 가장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MLM 있어요. 멀티레벨 마케팅, 저희가 하는 것들이 멀티레벨 마케팅이잖아요. 최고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로 선정을 했어요. 그것도 유사나뿐만 아니고 모든 네트워크를 하는 모든 인들이 투표를 했을 때 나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뉴스킨, 암웨이, 뭐 멜라루카 뭐 이런 걸 하고 있는데 다 버리고 처음부터 제로에서 지금 시작한다면 넌 어떤 회사에서 시작하고 싶니? 했을 때 했던 회사 중에 하나가 1위가 유사나라는 거죠. 그럼 얼마나 자부심이 있어요. 타 회사에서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정하고 있진 않지만 제로에서 시작했을 때 시작하고 싶은 회사는 1위라는 거죠. 네, 그래서 거기서 좀 더 자부심을 느끼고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얼마 전에 또 한화 야구 보러 가셨던 분 많으신가요? 네, 그쵸. 있죠. 저 그때 너무 재밌지 않았어요? 좀 태양은 뜨겁고 경기는 졌지만 유사나인들의 열정은 정말 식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유사나는 그냥 경제적인 부만 나눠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영양이라든가 뭐 위생적인 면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또 다 같이 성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트루헬스 재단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지를 위해서 하는 DLM에 들어가 보시면 거기에 본인들이 작은 단위 10,000원대부터 네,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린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우리가 먹어서 우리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고 환경까지 생각을 한다는 것 좀 환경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례로 우리가 택배를 받으시면 그 안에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자연 생분해 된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애벌레처럼 생긴 뭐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다는 거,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유사나는 정말 하나에서 열까지 뭐 흠잡을 데가 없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품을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항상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게 있어요. 아까 그 회사에서 뭐 시설도 좋고 뭐도 좋고 다 좋잖아요. 제품 먹어봐야 좋은 거 진짜 알지 않아요? 근데 저는 정말 먹어봐서 이 제품이 너무 좋다는 걸 알거든요. 근데 이분도 먹어봐서 잘 알 것 같은데 시작한 계기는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잘, 이분이 들어와서 다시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시작한 계기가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이분은 이제 전직은 어린이집 교사하셨대요. 뭐.